안녕하세요. 뭐 있니? 복수분이 썩은 사과?
I told you, Comstock. You sell 'em
자동 판매기 뭐 있니? 빙의 추가 효과? 해볼까? 적 인간의 빙의 효과가 사라지면 자살한다고? 너무 좀 잔인한데? 자살을 해? 일단은 이거 샀으니까 냅두고.
paradise and the customers
자, 빙의!
Possession now turns machine and man into allies.
빙의로 이제 기계가 적들을 아군으로 만드세요. 자막 설정이요? 다 했는데?
Hold and release to create a ghostly trap.
자막 설정 다 했는데? 이거 뭐 자막 설정 따로 해야 되나 또? 자막 설정을 다 해놨는데? 뭐 딴 거 있나? 자막 다 켜놨는데? 아트 자막이랑 자막? 오디오 자막? 대화 자막 켜져 있고, 게임 플레이, 전투 중 팝업 문장 다 켜져 있는데? 설마 여기 있진 않을 거고. 다 켜져 있는데?
expect cherubs for every chore.
뭐 어때요? 어차피 저거 알아봤자 뭐해?
<laughs> No meals in God's kingdom.
오, 노미 공원에 있다. 안녕. 뭐니? 뭐 있니?
Well, I have a man in Georgia who leases us as many Negro convicts as you can board.
은하 있네? 저리 가. 쟤 뭐니 쟤?
Why, you can say they're simple souls in penance for rising above their station.
얘네들 뭐야 얘네들. 너 저리 꺼져. 오, 권총탄이야.
<laughs> Whatever eases your conscience, I suppose.
염분 가득 참. 뭐 있니? 너 뭐니? 이호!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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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우, 꺼져. 권총탄이야. 뭐 있니? 씨, 야, 꺼져! 꺼져 이 새끼들아! 왜 나한테 뭐라 그래? 요호. 뭐 있니? 솜사탕, 솜사탕. 뭐 있니? 아, 그래요? 저 라디오 안 듣고 했는데. 뿅, 뿅, 뿅. 얘는 뭐 움직이다 넘어지니? 오, 좋았어, 좋았어. 깔끔해, 깔끔해. 오, 좋았어. 권총탄이야. 야, 이제 좀 할만하네. 아까 전에는 너무 배경 보는 게임이었어. 그런데 주민들 다 어디 갔냐? 뭐, 저거, 이씨, 어떤 새끼야? 니니? 뒤진다, 진짜. 어떤 새끼니? 일로 나와봐. 형이 뭐라 안 할게. 일로 나와봐. 이 새끼, 이 새끼야, 이 새끼. 야, 이 새끼들 놀이기구 타면서 누가 총쏘래, 씨. 잠깐만, 아. 이 새끼들 진짜. 오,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아. 자, 배경 하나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깔끔하게. 깔끔해, 너무. 야. 이 새끼야!
새끼야! 뒤진다 진짜. 동료를 공격하지 말라고? 뒤진다 진짜. 얘가 무슨 동료야. 나 죽이려고 했는데. 와, 진짜 체력 반피 이상 깎인 거 봐. 와. 어떤가요? 얘가 빨리 풀려야 되는데. 오호호호. 야, 이거 뭐야, 왜 이래. 뭐 있니? 권총탄이야. 좋았어. 어디서 휘슬 소리 나는데? 아닌가? 은화. 오, 돈이다. 그런데 왜 애들이 이렇게 거지냐, 왜 은화를 5개밖에 안 갖고 다녀? 어떤 애는 아무것도 없고. 뭐야, 어떤 새끼야. 뭐 있니? 오, 왜 도대체 금전 출입기에 왜 사과가 들어있니? 뭐니 너네들? 뭐지 이 새끼들? 응, 잘가. 나 줘. 뭐 있니? 오, 체력 회복 80%. 은화. 오, 좋았어. 아주 꿀맛. 염분 먹고. 그런데 왜 소금을 먹어야지 기술을 쓸 수 있는 걸까? 염분이라면 소금밖에 없을 텐데.
It's getting hot.
누구 있어요?
What's going on?
뭐 더워진다고? 뭐야? 야, 이 새끼 뭐야? 꺼져 이 새끼야. 이 뭐야? 뭐야? 이놈 새끼, 이놈 새끼. 어이. 좋았어. 파이어맨으로부터 비거를 얻으세요. 뭐야 이거?
The vigor.
악마의 키스. 나 악마랑 키스하고 싶진 않은데. 뭐 있니? 악마랑 키스하고 싶진 않은데 한번 볼까?
Kiss. Well, you only live once.
오. 손에 불이 붙었어! 악마의 키스. 눌러서 화염폭탄을 던지세요. 길게 눌렀다 떼어 폭발하는 덫을 만드세요. 오호, 그렇구만. 뭔가 불이 좀 많이 붙었는데 신경 안 씁니다.
That wasn't no sample.
악마의 키스 스킬을 장비한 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불덩이를 수류탄처럼 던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류탄이라는 거네. 이거 제가 이거 어떻게 바꿔? 이거 어떻게 바꾸는 거였지? 아, 이거 Q구만.
뒤져라, 이 새끼야! 뒤져, 이 새끼야. 오, 잡았다, 잡았다. 오, 좋았어, 좋았어. 진짜 까불지 마라, 진짜. 진짜 그러다 혼나는 수가 있어. 잠깐만, 아, 씨. 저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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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도대체 나한테 무슨 불만이 있다고 지금 나한테 그러는 거야. 내가 뭐 했니? 오, 야, 씨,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네. 제가 게임을 엄청 잘하는 편이라서, 뭐야, 이거. 뭐가 있는데? 염분이야? 오, 염분 그림이 아주 그냥 깔끔한데? 염분 먹고, 소금을 왜 먹는지 모르겠지만 소금을 먹으라네요. 예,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가? 아, 레이팅 서비스 12수 가능해요? 하긴 나왔겠지, 12수. 나왔겠지. 오. 쓰레기통. 오렌지, 오렌지. I love orange. 뭐 있니? 오, 담배? 권총탄이구나. 오. 블루리본 들어가기. 지역을 떠납니다. 자, 갑시다. 콤스톡 센터 지붕. 놈들은 내가 올 거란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 빨리 여자를 찾지 못하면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갈 것이다. 12수가 최고지. 기관총탄이야? 기관총탄이 또 있어? 뭐지? 소다? 소다. 오, 뭐지? 알려지지 않은 술 한 잔 마시기. 오, 머리 아파. 나도 술 잘 못 마시는데 얘도 술 잘 못 마시네. 오, 좋아. 시즌패스 보상으로 4개의 장비, 황금기관총 업그레이드, 그리고 황금권총 업그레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산업혁명 보상으로 500 실버 이글과 4개의 장비를 받았습니다. 블루리본에서 보상 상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3개의 장비를 획득하셨습니다. 블루리본 레스토랑에서 3개의 장비를 찾아가십시오. 뭔지 몰라. 어허, 이게 뭐지? 이거를 하면 재밌을까?
이걸 하면 재밌을까?
We do indeed.
Why are you following me?
뭔가 좀 깨기가 쉬워질 것 같은데 이건 하지 않겠습니다.
You following us?
그러면 뭔가 깨기가 쉬워질 것 같아서 과자 먹기, 과자 좀 먹자. 근데 뭐지? 이건 필요 없어. 이건 안 해. 오, 작은 염분 주인물? 이건 뭐지? 어허, 이런 거구만. 방어막은 뭐야? 염분 총량. 일단 체력을 채워야지.
Perfect.
뭔가 좀 많네. 체력을 채웁시다. 자, 그 다음에 염분 총량을 하나 올리고, 금전동, 오, 8원 있어. 오, 깔끔해. 염분 가득 찼고.
You'll find that handy in a pinch.
The difference between life and death.
커피, 커피. 오, 여기 또 있네. 왜 이렇게 많지, 이거? 이거 하면 깨기 쉬워지는 거 아니야? 설마? 금괴다. 오, 500원 얻었다. 오, 굿. 뭐 있니? 방어막?
Oh, what was that?
Surprising.
Surprising that it wouldn't.
아, 이게 방어막이구나.
Surprising that it didn't kill him.
But a magnetic repulsive field around one's body can come in handy.
If it doesn't kill you.
A fair point.
한번 가볼까? 이제. 오, 복소폰.
Father Comstock called on me today to write his biograph. Me. The man pays for exactly 100 pages in advance.
예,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까 전에 이거 업그레이드 했거든요.
Now, <laughs> I'm half a Jew when I smell silver, so I say, Father, your flock would pay for 1,000.
세면대. 여기는 참 좋은 게 뜨거운 물이 나와.
You know, why settle for less?
<clears throat> 뜨거운 물이 나와, 뜨거운 물이.
And then the prophet looks to me and says, 100 will suffice, as I know how it ends.
너무 좋아. 기관총 타냐? 기관총, 나 기관총 없는데. 뭐 숫자로도 바꿀 수 있네. 얘 못 잡아? 아, 못 잡네. 갈고리. 갈고리? 스페이스.
Oh!
오!
The damn hook must be magnetized!
야, 이거 얘 뭔데, 얘 뭐야, 얘 나루토야? 나루토니 너? 얘 왜 이렇게 날라다니니? 이야! 미안! F. 기관총 죽기. 오. 소. 아, 이팔 자석이에요? 오호, 그렇구만. 좋았어, 좋았어. Hello, 안녕. 예, 연분 있네.
오야, 깜짝. 어씨. 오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오야, 왜 그래, 왜 그래? 내가 뭐 했는데. 가냐? 야, 꺼져, 이 새끼들아. 내가 뭐 했는데, 내가 너네한테 도대체 뭘 했니? 어? 너네한테 뭘 했는데 계속 나를 괴롭히는, 어디서 쏘는 거야? 어디서 쏘는 거야? 어디서 쏘는 거야? 이 새끼야! 오, 다 깨졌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케이, 됐어. 이 새끼야! 오케이, 빠개졌고. 오, 뭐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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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한때는 진짜 잘했어요, 이런 거. 이거 진짜 잘했는데, 요즘에 그런 거 안 하고 계속 카드 게임만 하다 보니까, 뭐야, 뭐야, 뭐야! 야, 이 새끼야, 뒤져라! 이 개새끼들아! 이 개새끼들아! 이제 진짜, 너네들 진짜 나 괴롭히면 죽어, 진짜. 가자, 가자, 가자. 아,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어, 내가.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씨. 진짜 죽어, 진짜. 저거, 뭐야, 저거. 야! 오, 엄청 세다. 뭐가 이렇게 세. 야, 폭탄보다 그게 더 세네요. 이게 폭탄보다 사람이 더 세, 이게 총이. 어떻게 돼, 이게. 말이 돼, 이게? 뭐야, 저거 총 이게? 뭐야, 말이 안 되는 게임이지. 잠깐만. 아, 아파. 그렇지. 꺼져. 자, 가자, 가자, 가자. 점프! 좋았어. 깔끔하네요. 왜. 아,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야? 여기 들어가는 거 맞는 거 같아요. 아닌가? 뭐 있니? 뭐 있니? 착지. 상자 조사. 그냥 타냐? 뭐 있니? 됐어, 됐어. 이제 여기서 또 올라가서 여기로 착지하고 내려갑시다. 나 안으로 들어갔는데 왜? 내려가 볼까? 오, 뭐가 있어? 야, 여기 잠겨있어? 못 들어? 사이드 퀘스트를 통해 귀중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보물상자를 딸 수 있는 키를 찾을 수 있으니 주의 깊게 주변을 살펴보세요. 어허, 자물쇠를 찾으라. 자물쇠가 어딨니? 자물쇠를 어디서 찾아야 되니? 이거 자물쇠 어딨지? 지갑 주기. 오, 동전. 깔끔해. 어디서 찾아야 될까? 한번 찾아보자. 저기에 뭔가 좋은 게 있을 거야.